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 레이스, 이번에는 그냥 레이스가 아닌 스턴트 레이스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생성자는 서브 087이라는 생성자고요. 등급은 87%, 스포츠카 레이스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동수단은 개조 엘리지, 그 다음 개조 구루마, 개조 슈와처, 이 세 개 개조 차량이 있고, 카보니자르, 제스터, 제스터 스포츠, 따따따따따따따. 일단 스포츠카가 다 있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새로운 차, 개조차 말고 새로운 차도 한번 써볼까? 고민이 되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9F 카브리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나 왜 뭔가 스킵할 만한 말을 하고 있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이건 스킵의 예감인데? <laughs> 어? 나 스킵할 뻔. 자, 거났을 때 출발 버튼 누르고 출발 부스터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321 안 말할 거야. 너무 321 go 눌렀을 때 출발 부스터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갖고 바꿨어요. 어떻게? Go 할 때 출발 버튼 누르고 <laughs> 그냥 3, 2, 1만 뺐어. 어쨌든 이번 레이스는 일단 이렇게 한 몇 도야? 한 85도 정도 가량의 약간 오르막길을 건너고 약간 U자 커브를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점프를 해서 원통으로 들어갑니다. 자, 원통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시 부스터 밟고 또 부스터 밟고 계속 밟습니다. 계속 날아가요. 후후! 어디로 가니? 방금 전에 구름. 야, 방금 연출 쩔었다. <laughs> 방금 구름 연출 쩔었다. 나 무슨 다크소울에서 보스방 들어가는 줄. <laughs> 보스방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 하얀 그 구름. 자, 어쨌든 이렇게 쭉쭉 내려갑니다. 일단 이 제작자가 너무 길게 만들었다 싶었는데 간단하면서도 길게 만들었네. 아마 근데 쉽게 빨리 끝낼 것 같아요. 우후! 지금 전혀 아무런 컨트롤 안 하고 <laughs> 그냥 RT만 누르고 있어요. <laughs> 지금 그냥 달리기 버튼만 누르고 있는데 알아서 돌아간다. 야, 개편한데 이거? 우후! 그 다음에 알아서 스스로 이렇게 내려가고. <laughs> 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왜 이렇게 잘 되냐. 자, 그 다음에 360도 확 회전을 하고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spiral 한번 돌아주고 두 번 도네요. 한번 돌고 반대로 두 번 돌아서 갑니다. 이렇게 만드는 사람 또 처음이네. 자, 드리프트 한번.
자, 이제는 턴을 돌아주시고요. 후, 잘못 다 떨어질 뻔했어. 근데 내가 이걸 왜 두 바퀴 했지 근데? <laughs> 왠지 이거 뭐야, 아 맞다, 이거 체크포인트 안 봤구나. 체크포인트는 33개, 지금 21개. 그래서 21개에서 2분 걸렸어. 그래도 한 번도 안 떨어지고 했지. 그렇다면 이거 한 번 하면은 이번 레이스 끝나네? <laughs> 이번 레이스 그냥 그대로 끝이네. 다른 레이스 못하네. 10분 전에 끝난다면은 다른 레이스 하나를 더 하겠지만, 방금 전에 나 뭔가 때려 부쉈던 걸로 알고 두 번째 바퀴 때 다 때려 부수러 가야지. 딱 기다려. 내가 두 번째 바퀴에서 너가 다 박살 내버릴 거야. <laughs> 좋았어. 가자. 속초로 간다. 아, 잘못했다. 뭐야 이거. 방금 뭐야? 야, 저 위에서 시작해 왜? <laughs> 체크포인트 저 위에 있었던 거야? 헐. 좋아. 여기에서 점프. 점프는 안 해도 되는 거였구나. 어쨌든 착지해서 다시 달립니다. 이제 체크포인트 3개만 찍으면은 한 바퀴 도는 건데 어떻게 갈라나? 어떻게 갈라나? 그게 제일 걱정이네. 자, 여기서는 삭삭 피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자, 요렇게 아, 끝이네? 그럼 내가 봤던 그 점프대는 어디에 있던 거야? 자, 이번에는 타임 어택이다. 빠르게 끝내자. 이번엔 타임 어택. 여기서 점프했던가 그럼? 자, 일단 부스터 밟고 날아갑니다. 쭉쭉 가요. 한 번도 안 부딪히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안 부딪히고 가요. 이번엔 쭉. 이번엔 아니구나. 방금 전에 한 번 떨어진 거밖에 없지. 자, 여기서 꺾어서 좋았어. 가자. 자, in, out. 그게 뭔 뜻인지 모르지만 일단 말로 하고. 호호, 점프. 자, 여기서 연출이 쩔었죠. 다크소울 보스 잡으러 갑니다. 이야. <laughs> 아, 진짜 구름이 저기에 고정돼 있네. 얘 만든 사람도 저거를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아. 자, 다시 부스터 밟아서 갑니다. 자, 이제 RT만 누르면 돼요. 전혀 꿀릴 거 없습니다. 아, 전혀 조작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자동으로 중력이 잡아주기 때문에. 봐봐, 이거 RT만 누르고 있는데도 이렇게 잘 나가. 우후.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근데 아마 이 레이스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랑 그 경쟁한다고 하면은 뭐 그냥 빠른 차 선택한 사람이 이길 것 같아. 이번 레이스는 1등 하려고 하면. 왜? 그냥 이렇게 달리기만 하면 알아서 깨지니까. 봐봐, RT만 누르고 있는데 자동으로 가. <laughs> 아, 저 부스터 때문에 안 되겠다. 원래 저거 빠르게 가려면은 그냥 이렇게 한 바퀴 안 돌고, 아, 돌아야 되겠구나. 체크포인트가 위에 있어서. 제가 방금 전에 돌다가 뚱 하는 소리가 들렸잖아요. 체크포인트 찍었을 때 나는 소리. 그게 한 바퀴 돌 때쯤에 들렸기 때문에 한 바퀴 돌아야 되네. 먼저 가려고 안 돈 사람이 지는 거네, 이번 레이스는. 저번 레이스는 저거 뭐야, 저 원통형으로 도는 거, 그거 할 때 밑으로만 그냥 가면은 됐는데, 이번 건 밑으로 가면은 주온망 참사, 예, 절대 못 깨는 아주 멋진 레이스가 되겠죠. 자, 씨야 가지. 아, 나 이거 다 부숴버리고 싶어.
Holy shit.
잠시만! 안돼. 아, 타임 어택 하려고 했는데 타임 어택도 안되겠다. 그냥 이거는 그냥 두 번 돌았다고 해야지 뭐, 혼자서. 아, 이거 너무한데 이거. 자, 이거 잘 보시면은 저기 위에 체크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돌다가 똥 하는 소리 들리죠? 이런 것처럼 이걸 뭐 안 찍고 가면은 무조건 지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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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점프! 우! 차. 뭐 이제 이번 레이스 끝났네요. 근데 약간 이번에는 좀 적게 빠르게 끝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끝내갖고 최고 기록 한번 보자. 두 번째 랩이 최고 기록이면은 뭐 단축한 거긴 맞지. 단축하다가 내 수명까지 단축할 뻔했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과연 걸린 시간은 7분 24초가 걸렸고요. 달러는 6,728달러, IP는 1790. 나 이번엔 또 분분이라고 했나? 분초라고 했나? 어제는 끝이 났습니다. 자, 최고 기록을 보면은 3분 38초. 이게 그 두 번째 랩 때 최고로 낸 거고, 저거 두 개를 빼면은 3분 한 50초 정도가 됐네요. 어쨌든 여기서 좋아요를 누르고 자유모드로 가면은 이번 레이스는 끝납니다. 근데 좀 빨리 끝났네. <laughs> 자, 다음 레이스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레이스. 이번에도 생성자는 서브 087. 이번에도 등급은 87%입니다. 근데 이번에 좀 다르게 랩 레이스가 아닌 point to point 레이스고요. 슈퍼카 레이스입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자, 이동수단은 일단 슈퍼카는 개조 차량이 다 있고, ETR1이랑 FMJ랑 T20이랑 S80 프로토랑 오시리스랑 젠토르노, 타이러스. 자, 단 5대밖에 없네. 5대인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6대가 있어요. 아, 7대구나.
근데 또 T20을 너무 많이 우려먹었다고 지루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FMJ도 저번에 좀 사용했고 ETR1 안 사용해봤고 X80 프로토도 약간씩 가끔씩 사용했죠. 그 부분만 보고 싶으면 그 부분만 보세요. 자, 오시리스도 제조 차량 때문에 있었고, 젠토르노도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번에는 새로 나온 차량을 해야 되는 건가? ETR1? 아니면 또 있죠. 타이러스. 근데 또 이거 뭐 다른 차량 했다고 아 왜 또 느린 차 골랐어요 라고 하시면 존나 때릴 겁니다. 어쨌든 바로 가보도록 하죠. <laughs> 내가 이 레이스를 보여주는 거지 차를 보여주는 건 아니잖아. 근데 사람들은 자꾸 차를 바꿔달래. 어쨌든 go 나왔을 때 출발 버튼 누르면 출발 부사 가능하고요. 약간 느려도 상관없습니다. Go 나왔을 때 그냥 출발 버튼만 누르면 돼. 아시겠죠? 자, 어쨌든 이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공항 쪽이었던 것 같은데, 공항에서 시작해서 약간 GTA 락스타가 만든 공식 스턴트 레이스랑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이 끝부분이 다르네요. 저기 한 4번 돌고 옆으로 3번 돌고 한 바퀴 또 잠시만요. 앞을 안 봤어요. 죄송해요. 앞을 안 봤어요. 앞을 안 봤다고. 우후. 아, 치였어요. 자, 갑니다. 일단 밑으로 가는 건가? 아, 일단 요거 한 바퀴 도네요. 아, 네 바퀴 도네. 자, 여기서 가운데로 가서 이 발판을 밟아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 부스터를 밟아가면서 뱅글뱅글 돌아가 줍니다. 뱅글 왕 뱅글. 일단 중간중간에 세이브도 있네요. 세이브가 아니고 체크포인트지. 여기 앞에도 체크포인트. 그리고 여기 한 바퀴 더 돌아서 이제 옆으로 가겠죠. 자, 찍고 이제 옆으로 오른쪽으로 빠지네요. 일단 여기서도 RT만 눌러줘도, RT만 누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RT도 절대 누르지 마세요. RT만 누르지 말아요. 이렇게 조정도 해주세요. <laughs> 봐봐. 이것도 그냥 RT만 누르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잖아. 죄송해요. 제가 원래 이런 거예요. 자, 부스터 밟고 다시 갑니다. 이번에는 수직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고 좌우로 회전을 하죠.
X축 Y축이라고 말해야 되나? 이과한테를 X축으로 돕니다. Y축으로 돕니다. <laughs> 네, 내가 고등학교 때 수학을 좋아했지만 뭐 이건 다 까먹은 지 오래. 자, 계속 갑니다. 자, 부스터 3개 밟고 속도를 채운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추가 기물들을 다 피해서 쭉쭉 갑니다. 그리고 이제 공항으로 가죠. 이제 공항으로 들어갑니다. 이 어차피 point to point race라 갖고 다시 내려가는 건 없어요. 내려가는 게 아니고 다시 올라가는 거지. 자, 부스터 밟고 날아갑니다. 저기 꼬린 지점이네요. 꼬린 지점. 좋았어. 부스터 밟고 또 점프. 헛. 근데 이게 두 개가, 아, 세 개 정도, 두 개구나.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이건 부스터 안 밟으면 못 날아가나 보다. 잘 날라왔네. 어쨌든 갑시다. 자, 이번에 마지막, 아니, 그 첫 번째랑 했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서 위에서 또 턴을 도네요. 저번 레이스에서도 이렇게 턴을 돌았죠. 이런 부분이 많았던 걸로 같은데, 이렇게 도는 거. 일단 올라가고 이렇게 돌리고, 그러니까 유턴 같은 거 해서 턴을 돌고 내려가서 찍는 거. 저번 레이스도 똑같은 거 아니었나? 방금 전에 했던 것도? 어쨌든 계속 갑시다. 자, 여기서 좌우로 갈라져야 되는데 왼쪽. 그냥 편한 대로 가시면 됩니다. 편한 곳으로. 자, 그리고 요렇게 꼬리점으로 들어가면 레이스 끝. 자, 달러는 2940, IP는 1340을 얻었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도 끝났으니까. 자, 탄약 구입. 내가 언제 또 탄약을 사용했지. 어쨌든 좋아요 누르고 자유 모드로 가면 이번 레이스는 진짜로 끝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쎄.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